오늘은 3월 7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 기묘, 을해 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병자시가 되지요. 오늘 일간은 을목으로서 화초와 같은 기운으로 출생합니다. 묘월은 목기가 강한 건록격이 돼서 양기가 진기하고 있습니다. 꽃망울을 맺고 피는 계절이 돼서 영화로운 계절이기도 하죠. 해서 반드시 이때는 우로수인 계수가 있으면 더욱 푸르고 성장해서 여기에 병화가 있게 되면 탐스럽게 꽃이 피어서 아름다운 팔자가 됩니다. 만약 병화가 있어서 꽃이 피었지만 계수가 없으면 그 아름다움이 오래 할 수 없죠. 단지 목화 통명을 이루어서 문장가로서 글을 잘 쓰는 이 사람이 돼서 이름을 얻을 수 있지만 수기가 없으면 건강할 수 없습니다. 만약 병화 계수가 모두 있고 지지에 금기가 있어서 물이 마르지 않으면 영화롭고 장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을목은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살다가도 비가 오게 되면 파릇파릇 생기를 얻어서 금방 되살아나듯 자생력이 매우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생활력이 강한 특징이 있죠. 어떤 환경에서도 살아서 여자 팔자는 다소 천박하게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팔자를 보니 해묘합 목국을 이루고 비견이 투출해서 매우 강합니다. 병화가 투출하게 되면 목화 통명을 이루어서 문장가로서 적합하지만 귀가 부족해서 평범한 사람입니다. 비겁이 지나쳐서 신앙하면 재관이 약하게 되므로 후기하고는 인연이 부족하고 특히 처자 인연이 좋지 않은 흠이 있어요. 오늘 일지는 좋다 할 수 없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